안녕하세요. EasyBabi입니다. 방금 전에 올린 영상에서 이제 Awakened POE Trade가 다운로드해서 이제 실행을 하면은 안 뜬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파일을 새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더보기란에서 링크를 통해 확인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그걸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설치하는 것까지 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할게요. 그래서 전용, 그리고 실행하기 네 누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최신 버전이고요. 게임을 실행을 시켜 볼게요. 실행 전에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관리자 권한 부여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죠. 네, Awaken POE가 지금 백그라운드에서 러닝하고 있다라는 말이 뜨면 이제 제대로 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식 이제 홈페이지에 이 친구가 하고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파일이 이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그래서 Shift 스페이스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네. 그래서 다들 이제 안 되시는 분들 이제 문제 해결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미비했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제 아이템 검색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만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체크하고 체크 해제하고 숫자 수치 변경하고 하는 거 이제 POE overlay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옵션들만 체크해서 숫자 변경하시고 검색하셔도 되고, 지금 이렇게 흰색 4개 홈 4개가 되어 있는 거는 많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체크 해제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작대로 이렇게 붙인 거, 있는 거, 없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선택이 가능하고요. 모든 모드에 관련해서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이제 입맛대로 이제 조정하시면서 50 이런 식으로 조정하시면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위에 빠뜨렸던 거 이제 교환 표시에 있는 거 이제 지금 카오스로 divine을 살려면 212 카오스가 필요하고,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0.1부터 0.9까지 0.1 단위로 각각 얼마가 드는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만약에 타락된 걸 하실 거면 타락 이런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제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세요. 서치 같은 경우는 가져다만 대시면 되고 클릭하실 필요 없고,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클릭하시면 자연스럽게 거래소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성유를 추출할 만한 반지 그게 없어서 네, 뭐 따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요. 그래서 Alt D를 누르면, 반지에서 Alt D를 누르면 추출을 했을 때 이제 나올 수 있는 성유 색깔들을 보여줍니다. 뭐 어떤 성유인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여줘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잘 사용들을 하시고요. 우선 네, 제가 이제 지금 첫 번째 스프린트가 끝난 상태예요. 한글화 관련해서. 그래서 한글화 작업이 이제 아마 다음 주쯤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나는 대로 제가 이 영상을 또 다시 한번 좀 취합해가지고 총 정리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문제가 좀 있으셨던 분들은 이제 더보기란의 링크를 타고 가셔서 다운받으신 다음에 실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Shift Space 눌렀을 때 자연스럽게 바로바로 나옵니다. 아무 문제 없으실 겁니다. 네, 이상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